나오잖아.
네, 나왔어. 우와, 말도 안 돼. 나올까?
안 나올 것 같아.
나왔다. 야, 낙지 나왔다. 와, 사장님. 야, 대단하다.
야, 이 다리가.
야, 다리가 왜 이렇게 <gasps> 문어 나왔다. 와, 문어 나왔어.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야, 근데 확실히 지형이 바지락이 많게 생겼네. 개조개도 많게 생겼고. 진달래 개나리 필 때 낙지는 나온다. 쭈꾸미, 낙지, 개조개, 바지락 다 나오는. 그런데 대신 여기서 잡으면 안 되는 게 있어. 여기가 양식장인데 절대 밤에 출입을 해서도 안 되고 해삼, 전복은 잡으시면 안 됩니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죠? 험난한 지형을 딱 벗어나니까 바지락이 엄청 많게 생긴 이 잔잔바리 돌이라 그래야 되나? 엄청나게 많네요. 오, 사이즈 나쁘지 않다. 야, 우리 구독자님이 여기 놀러 오셔갖고 개조개를 지금 발로 어떻게 두들기고 계셨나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요러고 여러분들 잡는 거예요. 야, 그래도 한 마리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조개가 체험장에 있네. 아, 해삼이 있구나.
이런 걸 다 잡아가요, 지금.
아, 이걸 잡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 이거는 여러분들 체험장하고 다르게 해삼하고 전복은 절대 잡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먼 바다로 들어가. 제가 지금 여기 있죠? 봐봐. 요거 구멍.
이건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저기야.
뭐?
바지락.
바지락?
예, 캐볼게요.
여기도 하나 더 있는데요?
예, 바지락. 바지락.
이것도 바지락?
예.
자, 바지락인지 개조개인지 한번 볼게요.
예, 한번 볼게요.
야, 진짜, 진짜, <gasps> 바지락이 이렇게 커? 여기.
여기도.
야, 바지락 봐봐. 엄지손보다 더 커. 우와, 구멍! 이것도 바지락이야, 그러면? 아, 바지락이 생각보다 돌만 뒤집어도 요거 바지락. 야, 바지락이네. 그냥 돌을 뒤집어, 이거 봐, 여기도 바지락. 와, 바지락이 탱글탱글 바지락이 많네. 여기도 또 바지락. 됐어. 바지락 안 데려가. 돌을 뒤집었는데 촉수가 왜 이렇게 많아. 와, 요 살조개다. 오, 살조개. 요 살조개가 있다는 건 개조개가 있다는 얘기야. 왜? 얘는 같이 살거든. 근데 또 잡으신 거예요? 하나 더. 아, 대박. 와, 이 구독자가 전문가네. 야, 하나 또 잡으셨네. 야, 진짜 대단하시다. 와, 바지락은 거둘 뿐인 거죠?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도 못 잡고 바지락만 보고 앉아있는데 진짜.
제가 여기 오늘 만통할게요.
네, 만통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개조개가 있다고요? 자, 과연 사이즈가? 오, 나쁘지 않은데? 주스러 오셨나봐요. <laughs> 이제 봐봐. 우와, 개조개, 야, 그 사이즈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야, 개꿀합니다. 주스러 오셨네. 자꾸 지금 물안을 보는 거 보니까 주스러 오셨어. 그래도 하나 봤다. 야, 끝내 체험장에서 개조개 하나를 봅니다. 우리 캐러 온 거잖아.
<laughs> 왜 자꾸 살조개만 보이는 거지? 이거 봐. 사이즈 봐. 와, 살조개 진짜 미쳤네. 엄청 커요. 야, 들어가. 여기 또? 이것도 살아있네. 와, 장난 아니에요. 살조개 파티야, 여기. 돌을 뒤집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개조개 어린 게 제 있다. 야, 개조개가 있단 얘기네. 오, 대박. 있어, 있어. 오, 여기 있다. 야, 드디어 보이기 시작한다. 요거다, 요거. 드디어 만납니다. 일반 호미로 과연?
근데 이거 같은데?
응? 아이, 껍데기잖아. <laughs> 자꾸 긴장감을 주지 마세요. 나올 것 같아. 진짜 낙지를 호미로 되게 잘 잡으시는 우리 사장님이시거든요. 과연 일반 호미로도.
근데 여기 돌 있어요.
그죠, 돌 있죠.
예.
그래서 쉽지 않죠. 오, 나왔다. 야, <laughs> 야, 그래도 야, 호미로 나오기도 하네. 야, 그래도 새껴서 얘는 놔줍니다. 구멍 진짜 크다니까. 와, 진짜 구멍 뻥 뚫렸다. 자, 이 돌을 먼저 이동을 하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물 쏘는 거 봐. 우와, 장난 아니다. 과연 이번에는 잡게 될 것인가? 기대감 뿜뿜. 걸렸어요? 진짜? 사이즈 크지?
그건 몰라.
뭐지? <laughs> 어디 갔니? 그 밑에 있나? 원래? 어, 있다! 나왔다! 와, 사이즈 봐. 그봐. 괜찮다니까. 야, 체험장에서 드디어 제대로 된 개조개 한 마리. 와, 축포를 쏘네. 그냥 물을 찍 쏘는 개조개 한 마리. 굿합니다. 야, 구멍이 뻥 뚫리기 시작하네. 좋았어. 영조! 나오라. 어, 뭐야? 이거 상갱이네, 이거. 맞죠? 돌고래. 와, 놀래라. 상갱이가 있어. 우와, 여기 있다. 봐봐. 이게 사장님 봐봐. 여기서 요렇게 파는 거예요. 여기서 파는 게 아니라 일자로 타원형에서. 자, 갑니다. 자, 우리 사장님 이번에만큼은 잡을 수 있을 것인가? <laughs> 타원형의 끝지점에서 밑으로 쭉. 그러면 거기에 걸려요. 얻어 걸려.
이건 진짜 못 잡는 거예요, 사장님. 개조개 못 잡는 거예요. 낙지만 잡으셔. 걸려, 걸려, 걸려. 쭉 그렇게. 그렇죠. 좀 더 위에서부터. 자, 가운데 있지 않아요, 절대 개조개는.
수가 요렇게 나가거나 요렇게 나가거나 요렇게 나가거나 요렇게 나가는 거야.
근데 안 걸리잖아.
자, 천천히 해보세요.
침착해. 자, 거기서 그냥 쭉 긁어보세요. 옆으로도 긁고. 그 주변에 있거든요. 끄륵 하는 소리가 들려야 되거든요. 걸렸다. 돌.
돌. <laughs> 개조개다. 개조개다. 돌 아니고 개조개다. 야, 나왔다, 나왔다. 와, 두 번째 개조개. 야. <laughs> <laughs> 야, 진짜 최고다 사장님. 야, 그래도 우리가 봤어, 그죠? 오늘 지금 구멍이 제대로 안 보여서 그러는 거죠? 실력은 있는 여잔데, 어? <laughs> 이게 포장해주는 것도 힘들다. 와. <laughs> 낙지는 허벌나게 호미로 거시기하게 겁나게 잡어. 야, 그래도 끝내 또 하나 봤습니다. 또 있어? 어디? 우와, 사이즈 두 개네, 두 개, 두 개.
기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정확해요. 여기 봐봐, 봐봐. 우와, 두 개, 두 개, 두 개. 제대로 진짜 크다. 이거 진짜 못 잡으면 사장님 진짜 실력 없는 거요. 자, 갑니다. 자, 그렇게 파면 안 된다 그랬잖아, 내가. 위에서부터 쭉쭉.
여기 지난번에 내가 파던 자리야.
아, <laughs> 파는 자리 못 잡아서?
못 잡은데 여기.
못 잡. 그래, 박박 긁어요, 박박. 지금 못 잡은 이유가 있어. 배를 다 치워드리고 잡아야 돼.
여기 박혔어.
걸렸어?
응.
설마, 에이, 또 돌이겠지?
뻥이야?
어? 소리가 끄럭 소리 난다?
이거 봐.
어? 난다? 어? 있다? 있어? 야, 구멍이 빵빵 뚫렸는데 사이즈가 되게 커. 나왔다. 우와, 나왔다. 이야, 축포의 물세례 세레모니. 오, 찍, 또 있어, 또 있어. 두 개였다니까, 두 개. 자, 하나 더.
이거 여기 위에.
거기 끄륵.
그래, 그래.
야, 이 작은 물웅덩이에 지금 몇 개야. 자, 하나. 자, 또 들어갑니다.
이거
거기도 있어요. 자, 또 바로 커, 커, 커. 이번엔 커. 얘는 아들, 쟤는 아빠나 엄마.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야, 체험장에서 개조개가 나오네. 그것도 바지락 나오는 자리인데. 자, 이제 드디어 호미 <laughs> 열받았다. 자, 현지인용 호미를 들고. 개가 최고라니까요. 그 현지인용 호미가 일반 호미보다는 나온다.
내가 팔에 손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
제가 아니, 꺾어보세요. 사장님 할 수 있어. 낙지도 그걸로 허벌나게 겁나게 거시기하게 잡으시는 분이 이거 못 잡을까 봐서. 자, 나옵니다. 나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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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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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이야, 우와, 이야, 신기하다, 두 개. 우와, 최고다. 미쳤어. 존경합니다. <laughs> 체험장에서 두 개. 우와, 왜 못 쓰는 거 봐. 야, 방금 봤어? 우와.
지난번에 얘는 진짜 크다.
우와. 진짜 사이즈 좋다. 아, 이제 그냥 가시죠, 이제. 이제 갈 때 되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 됐어. 갈게요, 사장님. 그래도 봤어. 그걸로 인정합니다. 많이는 못 잡았는데 그래도 체험장에서 이 바지락이 나오는 공간에서 개조개를 잡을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이, 여자 사장님께서 힘들게 그 일반 호미로 개조개를 잡았잖아요. 여러분들 꼭 요런 호미, 현지인용 호미를 쓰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호미는 안면읍에 가면 그 디저트 3구 있거든요. 그 위에 요거 9,000원에 팔고 있어요. 그 철물점에서 요거 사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기 근데 혹시 말하면 뭐요? 여기 저기 포세이돈 펜션 딸이었구나. 아니 나는 뒷모습을 보고 우리 말하면 뭐요? 뭐였는지 알았네. 어요.
나용.
애기 사장님이셨구나.
말하면 뭐요, 형님은 앞통수를 찍고 나는 뒤통수를 찍고.
<laughs> 아니 둘이 같이 있을 때 그렇게 보일까 봐서. 아, 우리
모자 있자 내가 그래서 모자로.
모자를 썼구나. 그거 잘 기억할게요. 자꾸 헷갈려가지고.
아 진짜 왜 저러시는 거예요?
<laughs> 다현아, 내가 어떻게 너를 저기 여잔데 말하면 뭐하고 비교를 할 수가 있겠니? 어?
어서 오세요.
야 진짜, 야 방포 잔잔바리다. 형님 오늘 뭘 잡으러 지금 이 샛별 바지락 체험장에 오셨나요?
아, 새우 잡으러 왔어요?
<laughs> 아, 누가 말하면 뭐야? <laughs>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바지락이.
조금 더 빠지면 저기로 넘어가 보자고.
아, 물이 아직 안 빠져서 지금 안 넘어가시는 거구나.
물을 누가 빼는 거예요?
형.
바지락이 바짝바짝바짝하네.
<laughs> 바지락이 바지락 바지락 안 되잖아 지금.
바지락이 반짝반짝해요.
아, 지겨죽고 저런 개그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방포 개그인가 봐. 잔잔바리 개그. 아 진짜. 우와, 깨먹었네.
이 커서 깨먹었어.
아.
아, 미안해.
<laughs> 야, 바지락이 진짜 사이즈가 좋았는데 형, 바지락이 진짜 커. 그러니까 물을 빠지기 전에 지금 바지락 잡으시는 거죠? 근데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은 바지락 잡으러 오시는 거니까 계속 잡으시. 우와!
아니야.
지금이 바지락 철인데 바지락이 철이 언제 들어?
닥치고! 아재 개그를 진짜 언제까지 내가 들어야 되냐고.
반가워서 여기서 만나서 반가서.
아이고, 아이고, 반갑구만, <laughs> 반갑구만. 다 구멍이거든? 팼고요. 제철 바지락 지금 먹으면 가장 맛있는 시즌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파볼게요. 입구에서 바지락 캐기. 아, 근데 이게 내가 호미가 잘못된 건가? 왜 나는 안 나오지? 야, 그래. 기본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야지, 맞지? 기본 이 정도는 돼야지 딱 먹을 만한 사이즈인데 요런 것들로 키로수 제한 없이 잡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오, 나온다. 오, 나오네. 오, 대박. 또 나왔어. 이야, 장난 아니다. 살이 꽉꽉 찬, 지금 살 많이 차 있을 때인가요?
많이 차였. 이제 슬슬 찼죠.
이제 꽉꽉 찰 때. 아, 확실히 전문가라서 다르네. 바지락이 벌써 이만큼 쌓이신 거예요. 우리 그 짧은 시간 안에 조금 잡고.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네.
야, 이 독살 안 해도 멀리 안 들어가도 잘 나오네요.
잘 나와 여기.
야, 이게 팔수록, 오, 나온다. 사이즈 좋네. 그리고 지금 봐봐, 여러분들.
입이 안 다물 정도로 지금 이제 살이 차기 시작하는 시기야. 제일 맛있는 시기.
갈게. 이거 봐, 사이즈 봐봐.
오, 저 좋다. 야, 이런 게 나오네. 와, 물 빠지기 전에 먼저 이렇게 바지락을, 와, 그래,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였어. 이렇게 나왔어. 진짜 잘 나온다. 와, 계속 지금 계속 따먹. 엄마는 사이즈 겁나 큰 거 잡고 있는데 우리 딸
나도 나쁘지 않아. 이거 봐.
애기 <laughs> 진짜 진짜 지금까지 이만큼 잡고 계셨던 거예요?
아, 다 애기는 낮아서.
아, 엄마는 사이즈 지금 벌써 여기 반통 채웠어.
나는 엄마랑 다르다.
와, 엄마 사장님하고 딸 사장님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엄마는 10년.
뭐라고?
엄마는 10년이 넘었잖아.
엄마한테 지금 욕하는 거예요? 10년이라뇨.
10년 동안 이러고 했다 이거지.
아, 10년? 아, 10년이라는 뜻이죠?
나는 고작 2년.
아, 2년. 그 SNS 담당. 엄마는 여기서, 아, 바다를 잘 안 나가시는구나.
바다는 안 나가요, 저는.
모녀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찍어보니까 모녀, 아, 아니네. 모녀가 아니네. 말하면 뭐야. <laughs> 놀려 먹는 맛이 아주 죽여줘요.
살죠.
그 짧은 시간 안에 많이 잡으네요, 사장님. 자, 딸 사장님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요?
왜?
이게 뭐요?
그래도 대빵 잡았어, 대빵.
그거 딸랑 하나? <laughs> 진짜 확실히 엄마하고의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네요. 그죠? 10년 그 8년이라는 그 세월이 확실히 무시 못하네.
세월이 무시 못해.
사장님이 지난번에 개조개를 잡았는데 많이 못 잡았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낙지를 다시 보여주신다고 하시거든요. 다시 한번 가서 사장님을 만나 뵙고 이 갯벌 체험장에서 호미로 낙지 잡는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낙지가 보이나요? 오, 가고 있어. 구멍을 타고 가고 있어. 과연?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아니, 저번에 우리가 개조개를 잡다가 날이 별로 안 좋아서 그냥 나왔잖아요. 근데 오! 바지락 아니야? 아니요? 자, 여러분들 돌아가신 거.
돌아가신 거야?
아, 자, 한번 볼게요. 야, 근데 오늘 또 오셨네요. <laughs> 저번에 바지, 오, 있어. 잠깐만. 낙지, 낙지, 낙지 대. 진짜요?
여기 있어요, 봐요?
있어, 있어, 있어? 와, 나오네. 미쳤다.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체험장에 여러분들 호미로 낙지 잡는 우리 사장님. 야, 낙지 호미달인, 호미달인. 자, 갑니다. 지금 다리 봤어? 와, 대단하시다. 진짜 잡네. 호미 하나로 개조개도 잡고 그것도 일반 호미로 지금 낙지 다리를 지금 봤거든요. 자, 오, 이거 봐, 이거 봐.
나와, 제발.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쭉 다리 들어갔다가, 자, 팝니다. 와, 진짜 대단하시다. 체험장에서 낙지가 이게 몇 마리니? 이건 볼 때마다 신기해.
좀 힘들어요.
오, 나왔다. 야, 다리가 이제 많이 나왔다.
나온다.
자, 제발 천천히.
제발.
와, <laughs> 야, 여기 거의 다 나왔네요 이제.
뭐 이런 거.
야, 이제 갈 자리.
나와주세요.
오, 다리 나온다. 이제 들어갈 데가 없는 거죠.
네.
이대로 냅두면 이제 지가 나와요? 거의 나왔네.
거의 나오죠.
나왔어. 이제 잡으면 된다.
나오잖아.
네, 나왔어. 우와, 말도 안 돼. 야, 우와, 한번 잡아도 됩니까?
잡으세요?
어, 나올까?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왔다.
네.
야, 낙지 나왔다. 와, 사장님. 야, 대단하다. 야, 진짜. 와, 개조개도 잡고 낙지도 잡어. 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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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사장님 멋져.
네.
와, 최고. 이 지난번에 우리가 조금 아쉽게 찍었잖아요. 그래서 추가 촬영을 하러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낙지가 왜요? 뭔가 느낌이?
이게 긴 거야.
요거.
구멍이 있잖아.
요 구멍.
근데
그 구멍이, 야, 이게 물 안에서 잡는 게 진짜 어려운데, 이 물 안에서 낙지를 호미로 잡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인데, 자, 가봅니다.
네. 내려가면서 막혔어.
아, 이거는 실패. 오늘 또 뵙네요.
안녕하세요.
근데 생각보다 개조개를 진짜 잘 잡으셔. 야, 진짜. 와, 대단하다. 실한 거 봐봐. 바지락도 잡고 개조개까지. 이제 낙지만 한번 배우시면 되겠네요. 그죠?
네.
와, 저번에 뵙고 또 뵀어. <laughs> 많이 잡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어디?
작은데?
이거네.
작아요.
짜걸? 오, 무섭다. 야, 체험장에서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거죠. 오, 무서워. 미안합니다. 야, 여기다 물을 쏘면 어떡하니? 개조개 구멍이 또 있다고? 야, 최고인데? 야, 오늘 잘 왔네. 날씨가 너무 햇살이 좋고 따뜻한데, 와, 개조개 구멍 또 있대. 와, 이거 제가 한번 캐봐도 될까?
네, 해주세요.
제가 한번 캐볼게요. 여기요, 봐봐, 여기 개조개거든? 자, 여러분들 개조개를 제가 캐는 방법을 아주, 지금 여기가 구멍이 이렇게 돼 있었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까. 이렇게 까서, 자, 들어가는 구멍에 물이 나오는 쪽을 딱 보고, 이게 어렵게 캐는 게 아니라 앞에서부터 길게 길쭉길쭉하게 이 꼬챙이 없이도 바로 캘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있다. 걸렸다. 걸렸어. 아, 아니네. 자, 여기 어디 갔니? 여기쯤 있어야 되는데. 자, 잠깐만. 난 할 수 있어. 이거 돌이 나오고. 잠깐만. 개조개 구멍 맞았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거의 나왔습니다. 와, 진짜 딱 걸렸어. 야, 이야, 사이즈 좋다. 우와, 야, 제대로 또 개조개 한번 보여주셨어. 고맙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개꿀 탑니다.
아, <laughs> 나이스. 아주 멋져. 갈게요. 야, 이렇게 물이 솟는 게 지금 낙지가 있는 거예요? 오, 봐봐, 이거 봐.
제대로 찍어줘요.
지금 물이 이렇게 솟는데 지금 얘가 숨을 쉬는 거야, 낙지가? 이 낙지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미친 듯이 숨을 쉬어? 호흡이 되게 가파르네. 몸이 안 좋은가, 낙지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물을 저렇게 숨을 계속 쉬어요? 자, 믿어볼게요 한번.
근데 얘가 들어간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나는
잠깐만, 이건가? 이건가 보다.
아, 거기? 아, 그래요?
여기 뚫렸죠?
오, 뚫렸다, 뚫렸다.
여기 내려가지?
응.
여기로.
물이 지금 여기서 요렇게 지금 흐르는 거구나.
네, 이렇게.
있을까요?
뭘로 낙지한테 물어.
빠져나갔을 수도 있잖아.
아니, 있어. 여기 있잖아.
아, 낙지가.
요거 여기 있는 거야, 여기에.
아, 진짜로? 나는 모르겠어, 봐도. 자, 들어갑니다, 이제. 낙지가 있을 것인가? 아니면 빈집일 것인가?
그거는 100% 있는데,
네. 있는데.
내가 얼마큼 인내력이 있느냐가 뭐.
아, 땅을 파고 들어가야 되니까 똥굴로 갔는지,
응.
아니면 다른 구멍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나오면 진짜 대박이에요, 사장님. 하나님은 진짜 인간의 경계를 넘어선 신의 경계야, 이거는. 경지지, 경지. 구멍이 또 옆으로 싹 빠졌네.
이게 돌이야.
돌이야? 이 돌을 지금 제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 돌을 제껴야 되니까 옆에를 파, 파, 파. 야, 이건 돌이 아니라. 우와, 저 남자다. 아이고, 남자. 봤죠? 자, 여기까지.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봐, 있다는 얘기야.
있어, 있어. 낙지는 있어. 내가 지금 50%를 도와드렸어. 자, 과연 낙지는? 또 물을
해야 돼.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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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구멍 뻥 뚫렸어.
우와, 구멍 뚫렸다. 거기 뒤로 갔다. 오, 오, 나 다리 봤어, 다리 봤어, 다리 봤어, 다리 봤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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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우와, 야, 우와, 대단하다, 사장님. 진짜 대단하다, 진짜. 와, 할 말을 잃게 만드네. 와, 낙지.
어디 들어갔어, 이 새끼.
다리가 싹 나와서 나 여기 있어요 하고 지금 들어갔어, 그지?
근데 안 보여, 지금 뭐.
어디 갔니?
이야.
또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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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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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여기 있잖아, 봐봐, 봐봐.
오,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이지, 보이지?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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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지?
자, 이제 또 위로 올라가네요.
예. 이래서 잡기 힘든 거야, 다.
야, 장난이다. 야, 따라가는 게 진짜 어렵네요.
요거를 잘 파악을 할 줄 알아야지.
그러니까 구멍을 타고 가는 게, 여기 나온다, 여기. 여기 있다, 거기 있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무서워.
우와, 대박 크다.
우와, 장난이다. 사이즈 좋네.
우와, 야, 진짜 대단하다 사장님. 우와, 나온다. 사이즈 진짜 크다. 얘 진짜 크다.
문어만 해, 문어만 해, 문어만 해.
우와, 문어만 하다 진짜.
응. 나와, 엄마.
너 나 임마, 야 임마.
입만 나와. 엄마, 입만 나와.
우와, 진짜 크다.
야, 이 다리가.
이야, 다리가 왜 이렇게 문어 나왔다. 와, 문어 나왔어. 우와, 야, 이렇게 숨을 쉬는구나. 문어만한 낙지. 사장님.
아, good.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야, 그때 개조개를 많이 못 잡아서 좀 슬펐는데 오늘 제대로 된 낙지, 다음에 꼭 제대로 호미로 낙지 잡는 거 보여주세요.
아, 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와, 나 왔어. 야, 진짜. 야, 남자 중에, 아니 여자 중에 여자, 상여자. <laughs> 갈게요. 개조개. 야, 우리 말하면 뭐야가 개조개를 드디어 캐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아, 이게 샛별해수욕장이래. 와, 봐봐, 얼마나 큰데. 야, 여기 진짜 샛별 바지락 체험장 미쳤네.
이제 알았는데 나보고 잡아줬어.
우와, 진짜 크다. 형. 아, 형 아니구나. 아니, 미안합니다.
아니라고요.
형, 말하면 뭐요. 와, 대단해요. 역시 방포 옛날 토종닭
오딱백성 맛집이요.
맛집이요. 어디. 똥이, 저기 똥이 엄청 많네. 근데 여기는 해삼 양식장이라서 해삼을 잡으시면 안 된대요.
알아.
알어?
구경만 하는 겨.
구경만 하는. 근데 해삼 어디 갔냐? 해삼 구경 좀 시켜주세요.
겁나 큰 거야.
겁나 큰 거 있다고? 야, 이게 해삼, 야, 해삼만 구경만 할게요.
저 방망이에서 저 하나.
어디.
엄청
우와, 엄청 크다. 형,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안 되지? <laughs> 자, 아니, 그냥 꺼내만 봐주세요.
꺼내봐. 꺼내만 봐봐.
꺼내만. 근데 어떻게 꺼낼 거야? 이 장갑 드릴까요? 이거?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어디로 가면? 그렇지. 올라온다. <gasps> 미쳤네. 우와. <laughs> 야, 방망이다. 우와. <laughs> 해삼. 우와, 이거 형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여기 놔줍니다.
죽였다.
아, 미안해. 아, 와, 잘 커. 안녕. 여기. 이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너 네가 몽둥이보다 맞자.
맞자. 이거 맞아. 나는 탐지견. 우리 말하면 뭐는 저기 멧돼지. 캐는 스타일. 자, 방포 스타일. 바로 있지? <laughs> 바로 있네. 아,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네. 아우, 첫걸음한 거야.
이게 바지락이 많은 거요.
아우, 진짜 <laughs> 나 개조개인 줄 알았는데, 우와, 바지락이 어떻게 이만하냐. 말도 안 돼. 미쳤네.
그러니까 너도 개죽인 줄 알았지?
나 개조개인 줄 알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laughs> 바지락.
<laughs> 바지락이야.
와, 미쳤네 진짜. 야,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다.
나도 이거 개죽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도 개조개인 줄 알고.
아니 겨울에는 이렇게 잡아도 알이 적은데 지금은 알이 꽉 차갖고.
그지, 꽉 찬 식이지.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laughs> 먹으러 가게. 아주 지겨죽겠네 아주. 나 낙지 봤어. 낙지 두 마리 보고, 개조개 큰 거 보고, 해삼 겁나 큰 거 보고, 그 다음에 바지락 탈통동한 거 겁나 큰 것도 다 봤으니까 저거 지금 계속 잡고 있는데 말하면 뭐요?
가자고! 말하면 뭐야!
말하면 뭐 여기 있는데? 아, 아니네.
아니라고 저기 있다고!
저기네, 저기. 말하면 뭐요?
말하면 뭐야니?
빨리 오라고! 그 펜션 두 개죠?
펜션 두 개예요. 포세이돈 하나, 산해로 하나.
아, 포세이돈은 단체,
단체랑 가족룸.
가족룸,
그리고 산해로는 커플 2명.
커플 2명, 3명, 그리고 바베큐, 무한 바베큐 있고.
2명, 3명. 바베큐, 무한 바베큐 있고, 산해로는 그 대신 양식장 무료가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 포세이돈은 양식장 무료고
객실당 2장, 두 분은 무료.
두 분 드리고.
그리고 산해로는 객실당 두 분은 3,000원 할인권. 그러니까 손님은 5,000원 내고 들어가시고 저희가 3,000원을 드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게.
오, 우와,
말씀하세요.
오, 우와, 애견도 가능한 거예요?
의견도 가능하고 여기는 2인 기준이 아니고 3명까지 가능해요.
아, 3명.
바비큐.
무한리필. 얼마나 맛있을까. 이거, 이 소주하고 맥주만 사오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술이랑
바로 저기 앞이 바다잖아. 야, 진짜 명당이네.
된장찌개, 밥,
우와, 된장찌개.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야채랑 놓고. 그러면 이건 뭐예요?
뚝배기, 간장찌개 담아 먹으라고.
아, 따뜻하게. 오.
와, 우리는 고기 제일 좋은 거 써.
야, 아니, 요즘 그런 데들 있잖아요. 무한리필 나오는데 고기가 너무 안 좋다고 얘기하는 데가 진짜.
아유, 우리는 손님들이 왜 이런 고기 이렇게 비싼 거 쓰냐고 맨날 손님들이 그래.
그러니까 이거 내가 먹어보고 얘기할게. 근데 저기 저는 목살 먹는데 소고기도 양아치.
딴 데는 비닐로 해. 근데 여기는 판넬.
야, 탔다. <laughs> 그 짧은 시간 안에 탔다. 와, 고기가 이건 먹어보면 알거든. 다 됐어, 이제 이건 익었어. 야, 이 고기가 색깔이 좋은데? 사장님? 먹어볼까, 이거 하나? 고기 좋네. 오, 대박. 야, 먹어봐. 진짜로. 와, 고기 예술인데? 그지? 와, 진짜, 진짜, 진짜.
손님들이 맨날 그래. 나보고 무슨
야, 고기.
바베큐에다가 고기 그런 거 쓰냐고.
와, 진짜 좋은 거 쓴다. 이거는 욕먹을 고기가 아니야, 진짜로. 여러분들 진짜 여기 무한리필인데 이거 다 먹어도 욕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드세요. <laughs> 아니래. <laughs> 제가 먹어볼게. 와, 야, 여기, 야, 진짜 나 삼촌 얼굴 나오나 좀 봐줘봐. 와, 식감 봐. 아니, 고기 두께가, 오, 진짜 맛있어. 고기가 뻑뻑하지도 않고 두께감도 좋고 맛있어.
너
야, 내 말이 내가 목살은 다 먹어야지.
말해 뭐해.
<laughs> 너 아주 죽여줘요.